열은 없는데?
괜찮아, 괜찮아.
<laughs> 가만 있어봐.
괜찮아, 나가 있어. 응?
어? 뭐 이상한 냄새가 난다?
냄새는 이 사람아 무슨 냄새가 난다고 그래?
아니야. 이거 냄새가 분명. 제가 저 별명이 개코거든요. 이 냄새 분량이 다 이상하다. 가만있어, 여기가 이상한데?
아, 뭐가 이상해, 이상하기는.
아, 이거 찌린내가 나는구나. 찌린내가 가만있어 봐.
에이, 찌린내는 무슨 찌린내. 에이, 에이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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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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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뭐야 저거?
어?
아니 저거 오줌이네, 오줌. 아니 저 오줌을 저렇게 질질 깔고 저렇게 생겼어 저거?
아, 조용. 아, 조용해, 이 사람아. 조용해, 조용히, 조용히.
이야, 이거 세상에 말이야. 어? 이거 사울 저 마을 저 뭐야 저 고원님이 이거 이불에다가 오줌 싸고, 야 이거 저기 저 오줌 싸는 개를 뭐라 그러는 줄 알아요?
뭐라 그러는데?
아, 그 오줌 싸개라고 하지 뭐라 그래요?
저기 이거 말이야. 이건 진짜 절대 비밀이야. 어? 밖에 나가서 절대 비밀. 쉬. 응?
아니, 쉬신 아는데 어제처럼 뭐 더러운 놈이랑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시지.
아이고, 이 사람아, 그거는 내가 저기 술이 취해서 그런 거지. 그 내가 자네한테 무슨 억하심정이 있다고. 내가 평소에 자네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자네도 알잖아.
아, 알지, 알지.
예.
그러니까 그걸 실천으로 한번 해보자고. 예?
어떻게?
아, 그러니까 우선 저 오늘 훈련 취소시키고요.
응.
아, 그 전시도 아닌데 뭐 이렇게 맨날 뺑뺑이를 돌리고 그럽니까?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예, 알았어요?
너 오늘 말이야 훈련 빠져. 어?
<laughs> 예.
그러고 그냥 놀아. 응? 그 대신 이건 비밀이야.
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
아, 자꾸 웃지 마, 기분 나쁘게.
잘 있어요.
그래.
오줌 싸게 사.
그래, 그래. 자, 비밀 지키기.
예. 예, 예.
그래, 그래, 그래.
그럼 안녕히 계세요.
그래, 그래, 그래.
<laughs> 오줌 싸게 사또.
에이, 그러지 마라. 에이, 비밀 지키기. 쉬. 아, 저 입산 놈이 저거 정말 비밀 지켜줄까? 아, 불안한데.
너무 문어 같지 않니? 오포졸, 훈련 시간도 늦고 뭐가 그렇게 좋아서 실시거려요?
예. 웃을만 하니까 웃죠. 야, 오늘 저 훈련 취소야.
이야, 훈련 취소.
그게 무슨 소리, 오포졸?
아, 저 사또께서 오늘 저 훈련하지 말랬어요.
아니, 그 말 사실이에요?
아, 그 저 의심 나면은 가서 직접 물어봐요. 나 간다. 취소야 오늘.
고마워요.
와, 해가 서쪽에서 떠불었다잉.